여기는 일본의 평범한 어딘가. 주말을 맞아 늦게까지 잠을 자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잠을 자던 와중 울리는 전화.
あ、もしもし。
もしもし、あんた寝てんの？
うん、うん、寝てたよ。昨日仕事は遅かったもん。
친구에게서 걸려온 전화. 남자는 여자친구에게서 뜻밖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し、 だらしなすぎじゃない？まあ、それはいいんだけど、しおり先輩覚えてる？
うん。あ、しおり先輩。うん、それ覚えてるけど。
うん。
どうしたの？
けどさ、なんか結婚するらしくてさ、あんたに二次会来てほしいんだって。
うん。
なんかそういう連絡が私に来たんだけど、どうする？
結婚、しおり先輩結婚するんだ。え、誰と？
그건 바로 시오리 선배가 결혼한다는 소식. 아무렇지 않게 자연스러운 척을 해보지만 사실 이 소식은 남자에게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結婚するんだ。え、いつ？
来月の19日だって。
ちょっと確認するわ。
うん。
딱히 그날 약속도 없으면서 괜히 바쁜 척을 하며 못 간다고 전해달라고 합니다.
あ、ごめん。来月19日ダメだわ。欠席って言っといてくんない？
あ、そっか、残念だね。うん、わかった。じゃあ欠席って伝えとくね。
うん。
갑자기 들려온 시오리 선배의 결혼 소식.
はーい、 じゃあね。
왜 이렇게까지 남자는 그 소식을 듣고 놀라는 걸까요? 과연 시오리 선배는 이 남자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남자는 왠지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誰だよ、俺のしおり先輩とってやつ。結婚するんだ。
결혼 소식을 들은 남자는 몰래 자신의 고향으로 급하게 내려갑니다. 차마 모임에 나갈 자신은 없고 그저 왠지 고향에 가서 우연이라도 시오리 선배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시오리 선배를 그리워하는 걸까요?
しおり先輩は暗黒だった高校時代の唯一の光だった。
시오리 선배와 남자와의 관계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시작합니다. 항상 괴롭힘을 당하던 쭈구리였던 남자.
あー、いたいた、待って。
あ、はい。
あ、私のこと知らないか。同じ学校の一個上の倉木です。野田くんだよね。
え、はい。あ、野田ですけど。
知ってる。さあ行こ。
え、
行くよ。
あの時から僕はしおり先輩に恋をしてしまった。綺麗で明るくて、俺と正反対なのにずっと気にかけてくれて嬉しかった。
なんか知らないけど、俺の家にも来て、一緒に勉強したりもした。だから、先輩が卒業した時は、めっちゃ泣いた。絶対に無理だったけど、告白すりゃよかった。後悔だけはしたくない。
고등학교 시절 자신을 유일하게 챙겨줬던 누나. 그렇게 동네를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우연히 시오리 선배를 마주치게 됩니다.
あれ、野田くん？あ、
남자를 한눈에 알아본 시오리 선배.
野田くん。
あ、はい。
<laughs> 久しぶり。
あ、どうも。
元気だった？
はい、元気です。
てか、なんか雰囲気変わったね。大人っぽくなった。
あ、そうですか。
うん、すごいかっこいい。イケメンだ。
あ、いえ。
그리고 그 옆에는 결혼한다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こっち、私の 夫です。
시오리 선배를 만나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막상 만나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남자.
<laughs> あ、そうそう。二次会の連絡、マリコちゃんにお願いしてたんだけど、聞いたかな？
あ、その件でなんですけど、
うん。
すいません。いけないので、今日、新幹線に飛び乗って、お祝いの言葉だけ伝えに来ました。あ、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あ、そうなんだ。来れないんだ。ちょっと残念だな。
시오리 선배는 자신에게 모임에 못 나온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왜 못 오냐며 아쉽다고 합니다.
旦那さん、しおり先 輩を絶対に幸せにしてく ださい。
남자는 사실 시오리 선배를 만나고 싶었으면서 사실은 모임에 가고 싶었지만 바빠서 못 가게 되었다며 거짓말을 합니다.
高校時代お世話になった人なんで。こんな綺麗な人、絶対いないし、優しくて、ほんとすごいいい人なんで、絶対に幸せにするって約束してくださいね。お願いしますよ。
<laughs> ありがとう、野田くん。
はい。あ、じゃ、それじゃ僕はこれで、失礼します。
あ、野田くん。あー、言いたいことあったのに。
무언가 어색해진 분위기. 그리고 남자는 그동안 시오리 선배를 향한 마음과 결혼을 하는 남자에게 뜬금없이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言えなかった。言えなかった。
그렇게 자신의 진심을 전한 남자. 그리고 시오리 선배가 말하는 하고 싶었던 말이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렇게 돌아와 기분이 이상한지 술을 마십니다.
ちょっと本当に大丈夫？
고백을 했어야 하는데 하지 못한 후회 때문이었을까요?
まあ、チキンかどうかわかんないけどさ、人生ってそんなもんじゃん。
前には何もわかんねえ。
ちょっとほんと飲みすぎ。もう勝手に人んち。
지나치게 술을 많이 마신 남자는 그만 쓰러지고 맙니다. 쓰러지며 머리를 부딪힌 남자.
いて。
あれ？
그렇게 남자는 고백도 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なん か俺浮 いてる。死んでる？まあ、いっか、死んでも。しおり先輩と結ばれない人生なら捨ててもいいや。
죽은 줄 알았던 남자. 하지만 갑자기 익숙한 풍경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あれ？ここ実家だな。死ぬ前に走馬灯って見るって言ってたしな。
저런 상황이면 일단 상태창이라고 외쳐봐야 됩니다.
走 馬灯なら 最後にしおり先輩見れねえかな。
野田くん、起きた？
高校の時のしおり先輩だ。
もう、よかった。急に倒れたからびっくりしたよ。
あー、めっちゃ綺麗だな。
うん、野田くん？
죽은 줄만 알았던 남자는 갑자기 자신이 그렇게 고백을 하지 못해서 후회하던 고등학교 시절이 돌아와 있었습니다.
え？
え？しかも高校生。高校生、先輩、しおり先輩っすよね。
え？うん、しおり先輩だよ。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눈앞에는 자신이 좋아하던 그 시절의 시오리 선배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상황 파악이 되지 않는 남자. 그때 그 시절처럼 시오리 선배와 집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던 상황. 남자는 아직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눈앞에 그 시절에 시오리 선배가 있다는 것을 보며 일단 만족하며 이 상황을 즐기려고 합니다.
変な話かも。
うん。
ちょっと聞いてほしくて。
うん。いいよ。
아직은 꿈인지 현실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僕が
그래서 남자는 이번에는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 바로 시오리 선배에게 고백을 박아버립니다.
地元 を離れて。いや、それはあれです。先輩のことが好きですから。先輩のことが僕大好きなんです。
ありがとう。
하지만 시오리 선배의 반응은 그저 차갑기만 합니다.
急に言われると照れるじゃん。まだ夢から覚めてないんじゃないの？その時、私に好きだって伝えたの？
미래에서 결혼을 한다던 자신의 모습은 어땠냐는 시오리 선배.
いや、すごい幸せそうだったんで、ビビっちゃって、旦那さんに大事にしてくださいとだけ言いました。
왜 시오리 선배는 이런 것을 물어보는 걸까요?
なんで好きだって伝えてあげないの？かわいそうじゃん、私。
え？
だって、私も好きだったらどうするの？
사실 시오리 선배도 남자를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백을 하지 않아 이루어지지 않았던 두 사람. 하지만 과거로 타임슬립을 하며 돌아온 남자의 고백 덕분에 이제는 기존의 미래와 다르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뒤바뀌어버린 미래. 과연 이 바뀐 미래는 남자에게 어떤 결과는 가져오게 될까요?
그렇게 연인으로 행복한 삶은 이어가던 와중 이번에도 갑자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あ、はい、もしもし。
무언가 심상치 않은 전화. 그 전화는 바로 시오리 선배가 교통사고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는 전화였습니다. 연인이 되었지만 갑자기 세상을 떠난 시오리 선배. 자신이 미래를 바꾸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인지 고민하는 남자. 생각에 잠긴 남자는 결국 이번에도 시오리 선배를 살리기 위해 그때와 같이 타임슬립을 하기 위해서 스스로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また死んじまった。
과연 이번에도 과거로 돌아가 시오리 선배를 죽음으로부터 구할 수 있을까요?
より。
타임슬립을 한 남자.
ちょっと、ここで寝んなって言ってるでしょ。
하지만 들려오는 목소리를 시오리 선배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과거 아니라 또 다른 미래로 와버렸습니다. 그것도 전 여자친구가 있는 또 다른 미래. 일단 어떻게 미래가 바뀌었는지 여자친구한테 물어보는데
軽く記憶喪失でして、あ、今、僕の置かれている状況を詳しく。
기억상실증은 한국이나 일본에서나 역시 먹히는군요.
ほんとどうしようもないよね。いい？ここはあんたと私の家。結婚してます。お腹に子供もいます。あと、共 働きでやっ とだったのに。
여자친구와는 동거를 하며 이미 임신도 하고 있는 상태.
今私が 働けなくて 少し 家計が苦しい状況です。
자신이 알던 미래와 많은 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궁금하던 시오리 선배의 소식.
しおり先輩は？
その話すんの？あんた、気は確か？
そんな話って、なんかあったんだっけ？
死んだじゃん。忘れるなんてひどいね。
死んじゃった。死んだ？
いや、私に言わすつもり？あんたとしおり先輩は婚約してたじゃん。だけど、婚姻届出す日に交通事故で。もう知らない。少しは人の気持ち考えて喋ってくれないかな。
힘들게 타임슬립을 했는데 시오리 선배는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시오리 선배와 약혼까지 했었다는 과거.
死んだって、あの時の。
이번에도 시오리 선배를 살리지 못했다는 이유 때문인지 남자는 또 다시 타임슬립을 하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시오리 선배가 살아있는 과거 돌아가기 위해서 또 스스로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타임슬립을 한 남자. 이번에는 일어나자마자 주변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시오리 선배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てか、だって準備できてないじゃん。
行かないで。もう俺も一緒に行くからお願い。行かないでってば。ね、本当に。
なになに、何泣いてんの？
お願い。ね、
절대 가지 말라며 시오리 선배는 붙잡는 남자. 이번에는 시오리 선배는 살리는데 과연 성공할까요? 이제는 시오리 선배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는 걸까요? 그렇게 약혼을 한 시오리 선배를 살리고 다시 잠에 드는 남자. 이제 남은 것은 이 과거에서 시오리 선배와 함께 행복한 미래를 바꾸면서 살아가는 게 목표인 남자. 그렇게 모든 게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될 줄 알았는데 잠을 자고 있던 남자에게 누군가 수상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남자를 공격하는 수상한 사람. 그리고 목을 졸라 남자를 죽여버리고 맙니다. 과연 이 남자는 누구길래 이러는 걸까요?
ほんとこいつ邪魔だったな。しおり、もう俺のものだからな。
남자는 공격한 사람은 바로 미래에 있을 줄 알았던 시오리 선배가 결혼한다던 남자였습니다. 과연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요? 저 남자도 타임슬립을 하는 걸까요? 아님 주인공인 남자가 타임슬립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이 작품은 2024년 5월에 나온 쿠라키 시오리의 작품입니다. 저도 잘 몰랐던 여배우였지만 좋은 연기력과 탄탄한 스토리로 생각보다 보는 재미가 있던 작품이었습니다. 타임슬립이라는 한국 드라마에서 볼 수 있었던 소재를 너무나도 잘 촬영해서 웬만한 요즘 KBS 드라마보다 스토리가 재밌었던 작품. 반전까지 더해지며 액션 연기뿐만 아니라 결말이 궁금해지던 작품이었습니다. 자세한 작품 정보는 고정 댓글과 본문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과연 타임슬립을 하는 주인공은 자신이 그렇게 좋아하는 시오리 선배를 살리고 과연 연인으로 행복하게 해피엔딩을 끝날 수 있을까요? 결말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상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3분 휴지였습니다.
私。